불펜 킬러, 이 차가운 두 단어는 감정 표현에 늘 절제된 것으로 유명한 전설적인 주장 Derek Jeter의 입에서 MLB 센트럴 생방송 중 직접 흘러나왔다. 그 말은 오타니 슈헤이에게도 마이크 트라웃에게도 향한 것이 아니었다. 뜻밖에도 메이저리그 전체 불펜진에 조용히 공포를 심어주고 있는 한 아시아 신인, 그리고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무기, 바로 차갑게 계산된 듯한 이루타로를 가진 선수에게 바쳐졌다. 이정후, 바람의 손자는 이제 더블 이루타 제조기로 거듭나 각 팀 불펜을 이닝마다 무너뜨리고 있다. 바로 그 점이 Derek Jeter가 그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게 만든 이유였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최근 캔자스시티 로열스와의 경기에서 사 대 팔로 패배했다. 하지만 그날 오라클 파크에 남아있던 마지막 환호성의 주인공은 단 한 명, 바로 이정후였다. 이정후는 단 다섯 번의 타석에서 강력한 타구를 우측 라인 근처로 날려보냈을 뿐만 아니라 두 차례나 상대 투수를 주춤하게 만들었다. 시속 거의 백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력한 이루타 한 방, 그리고 사 대 일 볼카운트와 풀카운트까지 가는 두 번의 볼넷으로 로열스는 이 회부터 불펜 전원을 투입할 수밖에 없었다. 이것은 세 경기 연속으로 상대 불펜이 최소 다섯 명 이상 투입되며 이정후가 세 번 타순에 선 자이언츠 라인업을 막기 위해 총력전을 펼쳐야 하는 상황이었다. 이정후 혼자서 상대 투수 운용 리듬을 완전히 흔들어 놓으며 상대가 계획보다 세 이닝이나 빠르게 불펜을 가동하게 만들고 있다. Derek Jeter는 경기 영상을 다시 확인한 뒤 잠시 말을 멈추고 이렇게 말했다. 이제야 왜 자이언츠를 상대하는 불펜 투수들이 밤잠을 설칠 수밖에 없는지 알 것 같군요. 혹시 Derek Jeter가 감정에 치우쳐 이정후를 칭찬했다고 생각한다면 그의 해설을 들어보는 것이 좋겠다. 지터는 마치 노련한 포수처럼 하나하나를 해부하듯 설명했다. 이정후는 매 경기마다 홈런을 쳐야만 불펜을 무너뜨리는 게 아닙니다. 라고 지터는 이에스피엔에서 침착하게 말했다. 이정후가 투수로 하여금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공까지 던지게 만드는 그 과정이야말로 오 회가 되기도 전에 상대를 지치게 만드는 진짜 힘입니다. 지터는 사회 상황을 다시 언급했다. 이정후가 조용한 그림자처럼 타석에 서 있던 순간이었다. 볼카운트 사 대 일, 스윙도 하지 않았다. 조급함도 없었다. 오로지 깊은 눈빛으로 공의 궤적을 끝까지 바라보며 마치 포수가 미트의 글러브를 내밀기 전부터 이미 공의 낙하 지점을 꿰뚫고 있는 듯했다. 나는 그 타석을 여러 번 돌려봤습니다. 라고 지터는 말했다. 볼넷 때문이 아니라 이정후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스윙을 참아낸 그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마치 노련한 포수처럼 공을 읽고 찰나의 궤적을 판단하더군요. 이어 구 회가 찾아왔다. 풀카운트, 루카스 에르세그가 네 점 차 리드를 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다. 이정후는 흔들림 없이 일곱 번째 공까지 끌고 가 두 번째 볼넷을 얻어냈다. 에르세그는 결국 패스트볼만 계속 던질 수밖에 없었고 그 순간 모든 패턴이 읽혔습니다. 라고 지터는 결론지었다. 그리고 나는 확신합니다. 다음 경기에서 로열스는 반드시 대가를 치를 겁니다. 지터를 가장 오래 고개 끄덕이게 만든 장면은 외야수비였다. 구 회에 홈플레이트로 직접 송구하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정후는 그걸 해냈고 한 점을 막아냈을 뿐만 아니라 팀의 사기까지 지켜냈죠.
마지막으로 지터는 특유의 리더다운 목소리로 말했다. 이정후는 포수처럼 경기를 읽고 유격수처럼 반응하며 중견수처럼 위치를 잡습니다. 바로 이런 선수들이 상대 불펜 투수들의 밤잠을 빼앗는 법이죠. Frank Thomas 역시 곧바로 핵심 데이터를 언급하며 동조했다. 이정후는 현재 자이언츠에서 한 타석당 상대해야 하는 투구수가 가장 많고 메이저리그 전체에서도 상위 십오 위 안에 듭니다. 구체적으로 이정후는 타석당 평균 네 개가 넘는 투구를 상대하고 있는데 이는 단 세 번만 타석에 들어서도 상대 불펜이 열다섯 개 가까운 공을 소모하게 됨을 의미한다. 여기에 심리적 압박까지 더해진다. 이정후는 마치 천천히 피를 빼내듯 상대를 괴롭힙니다. 라고 프랭크는 말했다. 무리한 스윙도 없고 자기 제어를 잃는 일도 없죠. 하지만 그렇게 한 명 한 명 투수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소모전으로 끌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스탯캐스트는 더욱 흥미로운 사실을 지적했다. 최근 이 주간 이정후의 강한 타구 비율, 즉 하드히트율이 거의 사십 퍼센트까지 치솟았다. 더 놀라운 점은 그 스윙의 절반 가까이가 스트라이크존 밖에서 나온다는 것이다. 이건 본능입니다. 라고 프랭크는 강조했다. 보통 선수라면 헛스윙으로 끝날 공을 이정후는 안타로 만들어냅니다. 그는 점수를 올리기 위한 타격이 아니라 상대 의도를 드러내기 위한 타격을 합니다. 특히 구 회 이닝에서 칠 구 승부까지 이어진 타석을 집중 분석했다. 이정후는 에르세그에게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패스트볼을 반복적으로 던지게 압박했고 불펜이 같은 패턴을 반복하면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반사신경이 아니라 치밀한 전략이었다. 그리고 이정후는 굳이 홈런을 치지 않아도 불펜을 두려움에 떨게 만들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 알렉스 로드리게스 현역 시절 수백 명의 불펜 투수와 맞서온 경험을 지닌 그는 결론을 내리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다. 이정후는 굳이 홈런으로 점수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에이 로드는 엠엘비 센트럴 방송에서 말했다. 그는 상대 불펜 투수로 하여금 한 투구 한 투구를 신중하게 고민하게 만듭니다. 이런 압박은 아무나 견딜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에이 로드는 특히 이정후가 경기의 템포를 조율하는 방식에 주목했다. 각 타석마다 신중하게 탐색전을 벌이며 무턱대고 스윙하지도 쉽게 읽히지도 않는다. 투수가 패스트볼을 세 번 연속 던진다는 건 사실상 다른 선택지가 남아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바로 그 순간부터 불펜의 약점이 드러나기 시작하죠. 마지막으로 에이 로드는 조용히 한마디를 덧붙였다. 나 역시 그런 압박을 종종 만들어내곤 했지만 대부분 장타를 통해서였죠. 그러나 이정후는 다릅니다. 그저 타석에 묵직하게 서 있기만 해도 상대 불펜이 스스로 수세에 몰리게 만듭니다. 요란한 칭찬은 없었지만 그 한마디면 충분했다. 이정후가 결코 평범한 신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시청자 모두가 뚜렷이 알 수 있었다.